유튜버 양예원이 스튜디오 실장에게 보낸 카톡 내용이 공개돼 사건이 새 국면에 들어섰다. 양예원 카톡 보니 대반전 먼저 일자리 물었고 돈 급하다며 사정. 양예원 유출 사진, 양예원 카톡 내용, 대반전 어떡하나. 유튜버 양예원이 스튜디오 실장에게 보낸 카톡 내용이 공개돼 사건이 새 국면에 들어섰다. 이십오일 양예원 협박 및 사진 유포 의혹을 받았던 스튜디오 실장은 삼 년 전 카톡을 복원해 공개했다. 양예원의 주장과는 조금 달랐다. 양예원은 모델 촬영인 줄 알고 갔지만 포르노에 나올 법한 속옷들을 건네받아 난감했다고 영상 속에서 울먹였다. 또 스튜디오 실장이 협박을 해 어쩔 수 없이 촬영을 강행했다고 털어놨다. 하지만 실장이 공개한 대화 내용은 달랐다. 첫 촬영 후 양예원이 먼저 일자리가 없는지 물었고 돈이 급하다며 사정하는 모습까지 보였다. 아울러 사진만 유출되지 않게 신경 써달라고도 했다. 양예원의 카톡이 공개된 후 실시간 검색어에는 뜻밖에도 방송인 사유리가 올랐다. 성상납에 대한 사유리의 발언을 지금 상황에서 떠올리는 이들이 많았기 때문이다. 이천십삼 년 삼월 제이티비씨 표창원의 시사 돌직구에서는 연예인 성상납 관련 이야기를 나눴다. 출연진이었던 사유리는 나도 성상납 제의를 받은 적이 있는데 곧바로 X 소리 말고 꺼져라고 말했다고 털어놨다. 이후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고 했다. 그러면서 사유리는 연예인 지망생의 경우 욕심이 없으면 거절할 수 있다. 자기 선택이다라고 말해 한 차례 논란을 겪었었다. 양예원 카톡 내용. 이십오일 머니투데이는 스튜디오 실장과 삼 년 전 양예원이 나눈 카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다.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칠월 오일 처음 연락을 했다. 양예원은 모델 모집 공고를 본 뒤 실장에게 먼저 연락했다. 칠월 팔일 첫 촬영 약속을 한 뒤 구월 십팔일까지 총 열세 번 약속을 잡은 것으로 보인다.
특히 양예원이 먼저 촬영 약속을 잡아달라고 요청한 내용이 확인되기도 했다. 양예원은 칠월 이십칠일 이번 주에 일할 거 없을까요? 라고 먼저 연락했고 화, 수, 목 된다고 답하기도 했다. 하지만 약 삼십 분 뒤 양예원은 죄송합니다. 저 그냥 안 할게요. 사실은 정말 돈 때문에 한 건데 그냥 돈 좀 없으면 어때요? 그냥 안 할게요. 갑자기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. 서약서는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취소 의사를 밝혔다. 이후 두 사람은 통화를 한 후 촬영 약속을 잡은 것으로 보였다. 팔월 일일에 다시 양예원은 카톡을 보냈다. 촬영을 원한다는 식이었다. 또 팔월 이십칠일에도 연락해 학원비를 완납을 해야 한다면서 이를 잡아달라고 사정하는 모습도 보였다. 양예원은 한 번은 더 해야 부족한 돈을 채운다. 만약 일정이 너무 안 난다면 그 다음 주에 하는 걸로 하고 미리 가불되는지 궁금하다. 무리하게라도 일정을 잡아달라고 말했다. 이십오일 머니투데이는 스튜디오 실장과 삼 년 전 양예원이 나눈 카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다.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천십오 년 칠월 오일 처음 연락을 했다. 양예원은 모델 모집 공고를 본 뒤 실장에게 먼저 연락했다. 칠월 팔일 첫 촬영 약속을 한 뒤 구월 십팔일까지 총 열세 번 약속을 잡은 것으로 보인다. 특히 양예원이 먼저 촬영 약속을 잡아달라고 요청한 내용이 확인되기도 했다. 양예원은 칠월 이십칠일 이번 주에 일할 거 없을까요? 라고 먼저 연락했고 화, 수, 목 된다고 답하기도 했다. 하지만 약 삼십 분 뒤 양예원은 죄송합니다. 저 그냥 안 할게요. 사실은 정말 돈 때문에 한 건데 그냥 돈 좀 없으면 어때요? 그냥 안 할게요. 갑자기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. 서약서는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취소 의사를 밝혔다. 이후 두 사람은 통화를 한 후 촬영 약속을 잡은 것으로 보였다. 특히 실장이 양예원에게 고맙다고 하자 머리요. 유출 안 되게만 잘 신경 써주시면 제가 감사하죠라고 말했다.
제이티비씨 표창원의 시사 돌직구에서는 연예인 성상납 관련 이야기를 나눴다. 출연진이었던 사유리는 나도 성상납 제의를 받은 적이 있는데 곧바로 X 소리 말고 꺼져라고 말했다고 털어놨다. 이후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고 했다. 그러면서 사유리는 연예인 지망생의 경우 욕심이 없으면 거절할 수 있다. 자기 선택이다라고 말해 한 차례 논란을 겪었었다. 양예원 카톡 내용. 이십오일 머니투데이는 스튜디오 실장과 삼 년 전 양예원이 나눈 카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다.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이천십오년 칠월 오일 처음 연락을 했다. 정합니다. 서약서는 잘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라고 취소 의사를 밝혔다. 이후 두 사람은 통화를 한 후 촬영 약속을 잡은 것으로 보였다. 팔월 일일에 다시 양예원은 카톡을 보냈다. 촬영을 원한다는 식이었다. 또 팔월 이십칠일에도 연락해 학원비를 완납을 해야 한다면서 이를 잡아달라고 사정하는 모습도 보였다. 양예원은 한 번은 더 해야 부족한 돈을 채운다. 만약 일정이 너무 안 난다면 그 다음 주에 하는 걸로 하고 미리 가불되는지 궁금하다. 무리하게라도 일정을 잡아달라고 말했다. 이십오일 머니투데이는 스튜디오 양예원은 모델 촬영인 줄 알고 갔지만 포르노에 나올 법한 속옷들을 건네받아 난감했다고 영상 속에서 울먹였다. 또 스튜디오 실장이 협박을 해 어쩔 수 없이 촬영을 강행했다고 털어놨다. 하지만 실장이 공개한 대화 내용은 달랐다. 첫 촬영 후 양예원이 먼저 일자리가 없는지 물었고 돈이 급하다며 사정하는 모습까지 보였다. 아울러 사진만 유출되지 않게 신경 써달라고도 했다. 양예원의 카톡이 공개된 후 실시간 검색어에는 뜻밖에도 방송인 사유리가 올랐다. 성상납에 대한 사유리의 발언을 지금 상황에서 떠올리는 이들이 많았기 때문이다. 이천십삼 년 삼월.
유튜버 양예원이 스튜디오 실장에게 보낸 카톡 내용이 공개돼 사건이 새 국면에 들어섰다. 양예원 카톡 보니 대반전 먼저 일자리 물었고 돈 급하다며 사정. 양예원 유출 사진, 양예원 카톡 내용, 대반전 어떡하나. 유튜버 양예원이 스튜디오 실장에게 보낸 카톡 내용이 공개돼 사건이 새 국면에 들어섰다. 이십오일 양예원 협박 및 사진 유포 의혹을 받았던 스튜디오 실장은 삼 년 전 카톡을 복원해 공개했다. 양예원의 주장과는 조금 달랐다. 양예원은 모델 모집 공고를 본 뒤 실장에게 먼저 연락했다. 칠월 팔일 첫 촬영 약속을 한 뒤 구월 십팔일까지 총 열세 번 약속을 잡은 것으로 보인다. 특히 양예원이 먼저 촬영 약속을 잡아달라고 요청한 내용이 확인되기도 했다. 양예원은 칠월 이십칠일 이번 주에 일할 거 없을까요? 라고 먼저 연락했고 화, 수, 목 된다고 답하기도 했다. 하지만 약 삼십 분 뒤 양예원은 죄송합니다. 저 그냥 안 할게요. 사실은 정말 돈 때문에 한 건데 그냥 돈 좀 없으면 어때요? 그냥 안 할게요. 갑자기 말씀드려서 죄